찬송가 이백팔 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감화하시고 힘주시고 이것을 가능케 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날이 얼마인지 알 수 없지만은 그러나 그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또 우리가 그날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절박한 시간에 이 세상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다 물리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도할 수 있는, 찬송할 수 있는 이 같은 귀한 시간을 갖게 되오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인도하시고 같이 계셔서 그리스도의 성장의 분량에까지 도달하게 하옵소서. 미련하고 어리석지만은 항상 새로운 마음으로 믿음과 지식에서 성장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의 몸을 세워 온전케 할 수 있는 교회의 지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성, 성령으로 감화 감동하셔서 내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주께서 성실히 행하게 하옵소서. 크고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하시고 권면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축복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크고 놀라운 기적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며 또 교회에 있는 여러 기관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수고하는 많은 일꾼들, 이름도 빛도 없이 수고하는 귀중한 일꾼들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이 나타나게 해 주시옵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이 바로 전해지게 하시고 듣는 이로 하여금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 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시리라. 그에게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 가운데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바울의 교회론, 그리고 또 바울이 직접 설명하고 있는 하나됨의 의미를 공부하게 됩니다. 바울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곧 그리스도의 몸이다. 예, 그리고 그 머리는 그리스도다. 그래서 그 머리가 그 몸을 지배한다. 머리가 있어서 몸이 있다.
그리고 몸에는 각 지체가 있다. 이 모든 것을 머리가 하나인 것처럼 지체는 여럿이고 기능도 여러 가지지만은 실제적으로 다 하나로 성, 상합하고 연합하는 그런 유기적 관계에 있다. 그런 것을 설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몸을 세우기 위하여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몸을 세운다 하는 말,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기능을 말하는 것입니다. 몸을 세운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손발, 뭐 눈, 코, 입 할 것 없이 전부가 몸을 세우기 위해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자기 손이 자기 발을 해하지 않습니다. 또 발이 손에 손해 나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만일에 누가 자기 몸을 자해하고 있다면 그것은 이 머리가 고장난 것입니다. 이 머리와 몸 사이에 이 교통이 끊어진 것입니다. 소위 말하면 정상이 아닙니다. 이는 서로가 서로 도와서 몸을 세우려고 합니다. 깨끗하게 또 건강하게 온전하게 서로 세워나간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머리를 높이 세워가는 것이 몸의 기능입니다. 그래서 세운다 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또 우리 교인 지체되는 우리는 항상 교회에 대해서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이고 협조적이고 그런 자세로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느 사이에 교회를 세우는 건지 허는 건지도 모르고 마구 함부로 입을 놀려서는 안 돼요. 아무 말이나 듣고 아무 말이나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세우는 것이냐, 어? 허는 것이냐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항상 건설적이고 세우는 입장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그게 기본 자세를 분명히 해야 되겠고요. 또 여기 보니까 거기에 지체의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들은 성도를 온전케 한다 그랬습니다. 이건 머리가 주신 기능입니다. 머리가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머리가 준 기능이, 기능이 뭐냐 하면 성도를 온전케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많은 기능을 가지고 서로서로 도와서 성도로 하여금 각각 자기 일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고 지혜를 주고 용기를 주도록 하는 것이에요. 온전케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기능의 본분이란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봉사의 일을 하게 합니다. 서로 섬긴다는 것이지요. 디아코니아. 예, 그것이 중요한 기능입니다. 서로 섬기는 것. 자, 이제 한번 생각합시다. 모든 지체는 다 섬기는 것입니다. 섬김을 받는 것은 머리뿐이에요. 머리만 섬김을 받고 모두 다 섬기는 입장에 있습니다 하는 것을 분명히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높임을 받는 것은 그리스도뿐이에요. 예. 그래서 교회를 이롭게 하고 교회를 높이고 교회를 높이기 위해서라면 우리가 어떤 일이라도 사양치 않고 다 같이 봉사하는 자세로 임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러기 위해서 교회는 직분이 있다 그랬어요. 교회를 위해서 직분이 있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에 몇 가지 중요한 직분을 말합니다. 역사적으로 중요한 직분이 먼저는 사도라고 그랬어요. 이 사도란 말에는 조금 생각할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열두 제자를 택했습니다. 사도란 말도 간간히 쓰기도 합니다마는 이 공관복음에서는 언제나 사도란 말 대신에 제자라는 말을 합니다. 씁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예? 제자란 말을 써요. 그러나 사도행전으로 넘어가면은 제자란 말은 일반 교인들을 상대한 말이에요. 모든 교인들이 다 예수님의 제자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예, 그건 여러 가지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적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계속 이어지는 예, 교회에서는 모든 성도들이 별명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래서 공관복음에 나타났던 열두 제자는 어떻게 되나? 예, 그건 사도란 이름으로 바뀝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친히 불러 세웠던 그 제자를 예, 예수의 고난에 동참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열두 제자가 뒤에는 이제 가룟 유다가 빠지고 그 사도 그 예, 바울이 이제 거기에 의미상으로 그 위치에 들어갑니다만은 이분들이 사도입니다. 그래서 성경적으로 볼 때는 사도란 이, 이 제자와 사도 바울, 거기까지가 사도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가리켜서 교회사에서는 그 다음에 속사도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나타난 것이 감독입니다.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라는 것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예수님과 직접 만나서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특별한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고 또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면서 사도됨을 증거해 주어서 이적이 따르고 표적이 함께 합니다. 그런 분들이 사도입니다. 예, 그건 그 당시도 사도 요한까지로 끝납니다. 예, 그 다음에 오늘 여기 보니까 선지자라고 그랬어요. 선지자라는 것은 조금 의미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선지자라고 하면은 꼭 멀리 있는 이야기를 미리 하는 예언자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선지자의 원래의 뜻은 담대하게 말한다는 뜻이에요. 예, 그대로 직역하면은 하나님의 뜻을 사람에게 전하는 사람을 선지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교육, 고용해서 자기 뜻을 사람에게 말하도록 지명된 사람, 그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사도는 그리스도께서 직접 불러 세운 사람들입니다. 그럼 선지자는 성령으로 예, 그들을 불러 세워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했습니다. 이게 선지자예요. 예, 그 다음에는 복음 전하는 자 그랬지요? 예, 복음 전하는 자, 이것은 성령의 은혜 가운데서 뜨거운 마음으로 복음을 안 믿는 사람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교회가 이제 정착되면서 교회 구조가 다 성립이 될 때, 그때 가서 생긴 것이 목사와 교사, 이런 말이 됩니다. 목사와 교사, 이 말은, 목사란 말은 원래 목자란 뜻이에요. 선생이란 말입니다. 예, 여기서 예수님이 마지막 명령하신 중요한 장면으로 돌아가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보, 보면은 너희는 온 천하를 다니며 모든 족속으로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이 성례에 대한 명령을 하시는데 이게 바로 목사의 일입니다. 예, 그 다음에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가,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목사는 두 가지를 겸한 것입니다. 성례를 집행하는 책임이 있고 동시에 가르치는 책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낮 예배 때 예배 드릴 때는 예배 인도자로 임하고요.
또 지금 수요일 저녁 이 시간에는 성경 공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사적인 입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와 교사로 세웠다. 여기 보면 사도는 벌써 이미 지나갔습니다. 선지자도 지나갔어요. 그러나 의미상으로는 계속 이어지고 복음 전하는 자로, 예? 그 다음에 예, 목사와 교사로 예, 교회 안에 여러 이제 중요한 직분들을 세웠어요. 예, 여기서 이제 꼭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주님께서 주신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주셨다, 주께서 주셨다 하는 말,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 주님께서 이분들을 세워서 일하시는데 목적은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래서 많은 직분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 다시 우리는 지금 와가지고 교사도 있고 성가대도 있고 혹은 장로, 권사, 집사 이런 직분들이 있습니다. 의미상으로 보면은 이 뿌리가 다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 일을 하기 위해서 세워진 것이에요. 예, 꼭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부분 하나가 또 있습니다. 그 아무도 영광을 받아야 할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머리 되신 그리스도만 영광을 받으시고 그만이 주인이고 주인이 되시고 또 우리 모두는 각각 다른 기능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오로지, 예? 머리 되신 주님만 섬기는데 우리의 기능적인 사명이 있다는 것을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예, 이, 이래서 그리스도의 성장한 분량까지, 이건 우리가 이제 목회하는 목적을 말하는 것이고, 예, 또 목표를 말하는 것이지요. 어디까지냐 하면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여기서 하나 더 생각해야 됩니다. 이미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은 기존 사실입니다. 예수께서 높은 성장을 보이시고 그는 이미 십자가를 졌습니다. 그리스도의 생애 속에 장성한 분량이 완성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뒤를 따라가 그의 분량에까지 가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거기에다 초점을 맞추고 그리고 그것을 모델로 하고 오늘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애 에, 표, 그 표본을 우리, 우리 장성의 그 목표와 표본을 그리스도에게 예, 거기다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거기다 초점을 맞추고 예, 지난날에 살아온 예, 악순환적인 그런 고리에서부터 벗어나야 돼요. 우리는 그가 가는 길을 이제 따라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따라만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돼요.
온전한 사람의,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 믿는 것과 아는 것이 바로 여기에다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너희도 가려느냐 하고 물으, 물으니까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주께 영생의 말씀이 있으니 내가 네게로 가오리까. 예, 그가 고하는 말입니다. 주께 영생의 말씀이 있는 것을 믿고 알았습니다. 그리 말해요. 믿고 알았다. 참 중요한 말입니다. 믿고 알아야 돼요. 믿음과 아는 것이 함께 가야 됩니다. 여기서 성장한다는 것 잊지 말아야 돼요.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배우고 이렇게 나가는, 나가는 가운데서 그 장성한 분량에까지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장, 이 성장된 상태는 어떠냐? 본문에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성장하게 되면 믿는 일과 아는 일에 성장하게 되면 요동치 않는다. 에? 요동치 않게 된다 그랬어요. 확실히 그렇습니다. 에? 어떤 분은 보니, 보니까요, 믿기는 하는데 지식이 없어요. 또 어떤 사람은 지식은 좀 있는 것 같은데 믿음이 없어요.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함께 합해서 높은 수준에 있어야 되는 것을 알아야 돼요. 예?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돼요. 깨달음이 없는 유치한 가운데 있어서는 안 됩니다. 또 믿음이 없는 가운데 아무 지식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높은 수준에 도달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진리를 이해하게 되지요. 또 진리를 생활에 옮길 수 있는 구체화 능력을 가지게 돼요. 어? 또 이제 어려운 핍박이나 문제가 부딪힐 때마다, 예? 그것을, 예? 해석하는 능력을 가지게 되고 소위 변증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모든 기회에서 스스로 성장할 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이기면서 이끌, 이끌, 이끌면서 복음을 전하는 증인적인 그런 사명을 감당하게 된다 하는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게 성장한 것이에요. 그 다음에 성장의 속성을 말합니다. 몇 가지로 말씀하시는데요. 첫째, 범사에 자랄지라 그랬어요. 이상합니다. 생명이란 것은 범사에 자라게 돼 있어요. 강한 생명력은 폭풍을 통해서 더 자랍니다. 더 잘 자라요. 자, 여기 이제 나무가 있습니다. 비바람이 치면은요, 예, 흔들면은 흔들수록 뿌리가 깊이 들어가요.
비바람 치지 않으면 뿌리가 깊이 들어가지 않아요. 예, 뿌리가 깊이 들어가지 못하면 높이 자라지 못해요. 열매가 없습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비바람이 쳐서 흔들어 놓아야 점점 뿌리가 깊이 내려가는 것처럼 말이지요. 범사에 자란다. 어떻습니까? 음? 정말로 중생한 사람, 믿음이 바로 선 사람은요, 범사에 자랍니다. 예? 보세요. 실패해도 자라요. 성공해도 자라요. 칭찬을 들어도 자라고 어떤 때는 모욕을 당해도 더 겸손해지면서 자랍니다. 언제나 이 성숙, 범사에 자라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또 약해가지고 그저 칭찬 들으면 교만해서 넘어지고 또 어려운 일 생기면은 시험 걸려서 넘어지고 휘청휘청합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의 생명력은 그렇지 않습니다. 범사에 자란다는 것 잊지 마세요. 어떤 경우에도 성장은 지속되는 거예요. 고난을 많이 당하면 당할수록 더 잘 자라, 더 자랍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 당할 때는 질적으로 성장하고, 예? 고난이 벗어나서 형통하는 날에는 양적으로 성장합니다. 언제든지요. All the time이에요. 항상 계속적으로 성장합니다. 이것이 교회예요. 이것이 신앙의 모습입니다. 또 하나는 자라면서 어느 방향으로 자라느냐. 사랑 안에서 그랬어요. 예? 사랑이 깊어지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점점 더 깊은 사랑을 깨닫게 돼요. 남들은 고독하다고 하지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알아야 할 것은 언제나 자기 중심적으로 사랑하면 안 돼요. 사랑하는 대상, 거기에 내 본 동기가, 사랑의 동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깊이 깨달아가는 거예요. 그래야 할 때 범사에 성장하는 거예요. 예? 사랑을 알면 사랑의 뿌리가 되어서, 예? 사랑이 뿌리가 되어서 더욱 성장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참된 것을 하야, 그런 말을 합니다. 예, 이건 번역상 조금 문제가 있는데요. 이것은 참된 말을 한다라고 부분적으로 번역할 수 있지만은 본문의 뜻은 진실하게 행한다 하는 뜻이에요. 사랑 안에서 진실하게 행한다. 성숙하게 되면 사랑하게 되고 또 사랑 안에서, 예? 사랑 안에서는 거짓이 없어. 그래서 진실을 말하고 진실로 행동하는 거예요. 그것이 성숙입니다. 그 방향으로 성숙하는 것이지요. 그 다음 더 깊은 진리를 본문에서 설명합니다. 그것은 서로 돕는다 그랬어요. 예, 여기서 높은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그 어느 대학에서 시험을 보는데 아주 성적이 우수해요. 최우수 학생을 거기에서 불합격시켰어요. 성적은 최고인데 불합격시켰어요. 왜 그랬느냐? 면접 시험하는 가운데 딱 한마디를 물어보았어요. 혹 헌혈한 일이 있느냐 하고 물었더니 없는데요 그랬어요. 예? 남에게 사랑을 줄 줄 모르는 사람을 우리 대학에서 가르쳐야 할 이유가 없다고 하면서 불합격시켜버렸어요. 얼마나 멋진 얘기입니까? 우리는 그저 공부만 잘하면 된다고 그랬는데 봉사정신이 없는 사람 가르쳐 뭘 하겠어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젊었을 때 펄펄 뛰는 사람, 그래 한번 헌혈 한번 안 해보고 그 사람, 이런 이기적인 사람을 가르쳐 뭘 하겠어요? 그래서 불합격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서로 돕고 사랑하고 그것이 그 속에서 성장하는 거예요. 예, 또한 연결되고 결합되어 그랬잖아요. 서로 서로 돕는 거예요. 예, 아무 꺼리낌도 없습니다. 이래서 그 속에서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대가 가진 능력대로 자기에게 주어진 은사를 따라서 기능 따라 주어진 직분을 따라서 성실하게 서로 도우면서 사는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성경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사랑 안에서 스스로 독립합니다. 연결하면서 동시에 스스로 세우는 게 사랑입니다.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사랑을 향해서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성장의 극치는 아가페에 있는 것입니다. 참사랑을 알고 참사랑의 사람이 되고 참사랑 안에서 내 인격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을 진실로 사랑하게 될 때 비로소 그가 그리스도인의 성장 수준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